탄을 되게 잘 아끼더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 적이 죽는 시점에서 총알을 멈춰 쏘는 걸. 그게 신기해.
하... 타코?
타코 나쁘지 않지.
키즈노스.
베스트 갑시다. 아, 미터 뜬다 이제.
웨스트? 내가 안 뜬다.
아, 이거 미터 안 트는 거 안 고치나?
800m. 온다.
뭐야? 아.
아, 제법 온다.
와요.
제법 온다.
옥상 먹였다. 아. 이거 옥상 먹힘.
제보급.
아, 스핀 안 찍혔어. 옥상 먹힘 이거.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목표 발견. 시작하라.
한맥 쓰러짐. 와! 이거 언제 들어갔냐?
밖에 있어요?
은행집. 보라핑.
어, 여기.
와, 쉣.
아군이 군락에 있다.
보라핑 옥상으로 갔었어요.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아, 맵 왜 켜져? 아, 맵 왜 켜져, 이씨.
<laughs>
아, 맵 안 눌렀는데 왜 켜져?
<laughs>
어, 아우, 아, 씨.
아이고야.
아하, 개멍청한.
아군이 군락에 있다.
아니, 안 누른 게 왜 켜져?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와, 에바야!
알린다. 아군이 군락에서 당하고 기지로 귀환했다. 아군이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이런 미친 돌을 던져. 어? 응, 너 거야 이거. 어, 받아. 아, 쉣. <laughs> 기절 수류탄 먹었어, 미친. 라바키. 왼쪽, 왼쪽. 왼쪽 보고 있어. 던졌다, 뭐. 오른쪽 갔다.
뛰어와요?
중앙 센터 왼쪽. 왼쪽 붙는다. 오른쪽 갔어. 오른쪽 갔어. 센터야.
아군이 전장에 복귀한다.
Nice.
대기하라.
Nice, nice. 어, 나이스 다운.
아군이 전투에 복귀한다.
어디를 가야 하나.
여기 두돈반.
적 차량이다.
이동. 여기.
적 발견.
와, 탄 진짜 겁나 튀네.
견제만 하면 돼.
지금 초록ping에 있어요?
예, 초록핑도 있어요. 초록핑 옥상에.
Oh shit! Oh shit!
와, 개잘 쏴. 개잘 쏴.
조심해. 아, 나한테 쏜 거 아니었네?
예, 저 맞은 거, 저 맞은 거. 인가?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웨스트 옥상 여기.
탄 48이야. 탄 없어, 탄.
아씨. 반동 미친 반동. 여기 옥상 잘못 봤나?
아니야, 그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아니 움직이는 걸 봤는데.
가스 온다.
가스 접근 중이다.
Gas is coming. 가야 돼요?
아, 이번 판 완전 거진데?
이번 판은 너무 거진데요? 차가 조금 불안하고.
아, 멀진 않네.
돈도 벌어야 돼. 멀진 않은데 돈을 벌어야 돼.
어, 나 멀어. 쉣.
얘인가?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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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상점에서 일단 살릴까요?
어, 어, 드라이빙.
아, 오케이 오케이. 제 쪽 상점에서 살리면 될 듯?
어,
초록 쪽. <coughs>
어, 어.
이걸 그래 잘하네.
형아, 그 화장실에 돈 있어.
아이템 이름이 색종이 암살자인데? 색종이 암살자는 뭐야?
좋았어. 돈 좀만 더 모으면 돼. 무장까지 살 수 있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두 장까지 돈.
오케이.
뭐야?
냉큼 살려, 냉큼 살려.
되나? 아, 되는구나.
냉큼 살려.
뒤로 갈까요?
오케이, 갑시다.
어디서 살리지?
이거 지금 멀죠?
네, reviving해, reviving해.
이쪽에 살리죠?
보급 위치를 표시했다.
네.
저희가 엄폐 있으니까.
저희가 좋을 듯. 제가 살리고 돈 뿌릴게요.
네.
제발 오지 말아요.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오토만 따로, 오토만 따로.
여기서 뿌릴게요, 그냥.
네.
그냥 여기다 뿌릴게요.
이거 나 RPG 써야지.
형님, 이거, 아, 이거. 어? 아, 선생님이구나. 아, UAV, UAV, UAV. 형님인 줄 알아. 이거.
아, 나 조커네. 어, 쉣.
오, 쉣.
웹 있을까요?
네, 써야 될 듯.
한 칸, 한 칸인데.
우리 들어가야 돼요. 쓸게요, 그냥.
네, 들어가야 될, 써야 될 것 같아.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어차피 들어가야 되니까.
RPG 탄 좀 주워놔 주세요.
탄탄탄탄. 자기장 와요.
들어와야 돼.
예. 갑니다.
이동 중.
아, 앞에 언덕에 있을 것 같은데.
싶은데요, 이거는.
나 이거 트레인까지 여기까지 움직였는데 아무도 안 쐈었거든.
이동 중.
아, 그래요?
네네. 저 혼자서 저기 막 뛰어다녔거든요.
트레인 들어갔어야 했는데.
쉣.
돈 모은다고?
일단 뛰어.
한 명 옥상.
어, 마키 죽는다, 마키 죽는다. <laughs> 마키 죽는다.
아,
보급 하나 더. 60m. 이거 한 개. 깔끔한데 머드까지 먹으면 되겠다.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머드라우버?
버드 드라이버.
머드라우버.
갑시다.
RPG 탄 있으신 분?
저요.
저 하나 있어요.
이거 왜 뿌려놨어 이거?
아, 이거 무기 번호 순서 좀 바꾸려고.
감사. 한 개 주세요.
여기도 하나 있어요. 예, 트로피.
장비를 표시했다.
저 정찰 좀.
어, 트로피 제가 먹을게요. 이거 그거 먹었어요. 정적 먹었어요. 정적 그거. 그 정적.
장비를 표시했다.
저 오른쪽에
허허,
갑시다.
사운드 있었는데 이거?
장갑판이 없는데?
들어가야 되는데. 아빠 이거 먹어.
장갑판.
오.
잠깐만, 저 5개 있어요. 몇 개 드릴까요?
아, 저 세 개 받았어요, 받았어요.
저 이제 2개.
영재 여기 줄게.
6개.
한 개 줄게.
하나 더.
여기 장갑이다.
예, 한 개 더 먹고.
내가 쓰지.
오케이, 4개 됐다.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
이거 어떻게든 들어가야죠 이거.
이동 중. 장비를 표시했다.
저쪽까지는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갈 곳이 없어.
여기서 뛰어서 갈 수 있을까가 문제인데.
건너 건너.
아니, 저,
달려 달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여기 털렸는데?
뭐 있을까요?
지금 안 써도 되지 않나?
네, 지금 안 써도 될 것 같아. 조금 더 앞에 붙어서 써야 될 것 같아.
이 언덕 내려갈 때 쓰자.
네.
우리 아직 추적당하는 중이었구나.
네.
15초 남았어요.
추석 끝나면 또 돈 들어오고. 좋겠다.
씁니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우리 뒤에.
슈퍼.
이쪽으로 간다.
병원 쪽 슈퍼에 하나.
뒤, 네.
적 추적자들을 따돌렸다.
뒤는 들어가서 보고 자리 먼저
잘했어.
여기는 일단 자리 먼저 잡고 뒤 닦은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
잡죠. 뭐야.
뭐야, 털려있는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이동 중. 그냥 무시해. 이동수단 발견. 무시해.
여기 저기요.
이동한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쟤네 오는 거 볼까요?
네, 봐야 돼요.
그치, 나쁘지 않은데?
아, 슈퍼스토어에서 보고 싶은데 너무 멀다.
밑으로 올라나?
거기보단 평지 산 쪽으로 오지 싶은데요.
어떤 거 볼 거예요? 팝핀? 팝핀 헤드?
파핑, 예.
네, popping 들어오는 거.
저 지금 저기 오토바이 찍어놓은데 저기도 사람이 있어요.
네.
이동한다.
왜 안 들어오지?
그냥 무시해.
아직 2분 남아가지고.
꽤 도나?
이 오른쪽에서 각이 너무 잘 나오는데?
본 거 같은데?
내 앞에! 떨어짐!
교전 중이다. 폭탄 설치한다.
어디?
어디 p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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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 Pin 찍어봐요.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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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쇼핑, 쇼핑, 쇼핑.
여기 보라ping, 보라ping, 보라.
이동 중.
들어왔음, 들어왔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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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이고야.
하나 쓰러짐.
이 집, 이 집. 와, 뭐야? 아니, 이 새끼 어떻게 알고 와? 아, 봤구나.
와, 빠르다.
아, 갑바 깼는데.
굴라그에 왔군.
긴 집 1층 3명.
이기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다. 기다려. 곧 나올 거니까.
저 있던 집 3명.
집중해. 곧 네 차례다. 다음은 네 차례다.
아, 이제 안 찍혀, 저 집. 씨.
이거 보라ping, 보라ping.
한 명 부활해요, 걔. 예. 내가 죽인 애 굴락에 이겼다.
여기. 나 봤다. 쟤네 나 봤어요?
천천히. 둘 다운.
와, 죽을 뻔.
어디야?
잘 들어.
2층, 2층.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지면 끝이다.
보라핑 2층, 보라핑 2층.
적을 제압하고 점령하라.
야, 얘네 한 명 부활 못해.
아, 뭐야.
다시 전장으로 보내주지. 잘했다.
아씨, 하나 또 왔는데 돌았는데?
얘네랑 싸움.
와, 야, 너무 아프다.
와.
아, 기절!
기절 수류탄.
내 쪽 분다, 하나. 봐줘.
위에서 본
여기 안에.
안에 확인.
쓰러짐, 쓰러짐.
조심해.
다운.
적이 강화한다.
2층, 보라핑 2층.
적강아, 적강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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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위에 쓰러짐, 쓰러짐, 그거 쓰러짐.
잡았다, 잡았다.
2층에 있어, 안 나오냐?
라스트 2층인 것 같아.
기침, 기침 소리, 기침 소리.
어디죠?
아, 뭐야, 돌았어. 아, 뭐냐?
한거 개피. 갑박했어요, 갑박했어요.
기절하네. 뚜뚜이 살리고 천천히.
선배, 선배.
봤어.
발견.
나이스, 선배,
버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괜찮을 거야.
이거 견제해주세요. 제가 살릴게요, 마키.
야, 그래.
도와줄게.
다행이다. 갑바는 깨고 죽.
이거 먹고 와야겠다.
나 내 거 먹고 와야겠다.
아,
이게 없네, 아무것도. 아씨. 아, 저 2층에 있던 애 되게 잘 쏜다.
아, 내 신발.
그러니까 마지막에 있잖아.
항복할 줄 알았니?
얘네 이게 쓸라나?
들어가야 돼요, 우리.
아, 확인.
선박 있을걸요 아마?
네, 먹었어요.
지금 갑바도 많네.
그, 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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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전술 장비 발견.
광고?
들어가죠?
어,
아, 멀진 않아요. 이거 가다가 살리죠?
보급 위치를 표시했다.
돈 좀, 돈 좀.
보급 위치를 표시했다.
가다가 제가 살릴게요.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잊어버려.
내가 마시. 두고 가.
치료소 발견.
와, 이거 너무 튀었다, 튀었다.
안전지역으로 간다. 당장.
어...
여기 우지, 우지.
오케이.
기관단총 발견.
여기 잘못된 방향. 방향이 잘못됐어.
경기관총 발견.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여기 오시면 갑판도 드릴 수 있어요.
우리
갑판 많아요.
네.
UAV 두 명 걸려요, 두 명.
갑판 7개 있어요.
진아님 이거
저 탄도 한번 주실 수 있어요? 한 탄장만, 한 탄.
아,
야, 나 하나씩 받아, 하나씩. 야, 이거.
제가 두 개 드렸어.
오케이, 오케이. 됐음, 됐음, 됐음.
지난일 들어와봐요, 그 집에.
저 돈 좀 모아줄래요, 저?
여기 연막.
들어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 이거 할래.
이거 갑판 3개 지나니.
돈.
여기 장갑이다.
돈, 돈, 돈.
아니 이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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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팔.
나 여기 있어. UAV 하나 살게요, 이거.
앞에 여기로 붙여.
네.
앞에 경락고.
상점으로, 상점으로.
상점?
샵 가는 것만 봐주세요.
앞쪽에 사운드.
여기 먹고 있어도 돼.
저희가 좀 더 좋겠다. 여기 사람.
이동 중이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너무 무섭다. 어떻게 지나가지? 그게 문제인데.
야, 진아, 진아, 일로 와봐.
그러게요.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왜? 뭔데?
UAV.
장비를 표시했다.
아, 다음 거 어떻게 들어가냐?
<laughs>
약간 답이 없는데. 밑으로 지금 도실래요?
이동 중.
보라핑?
오케이.
아, 그래야겠다.
예.
답이 없다.
가스다.
어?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좋은데?
개꿀인데?
어?
이동 중이다.
굳이 보라핑 안 가도 될 듯?
이러면 굳이 안 들어갈 것 같아.
근데 이거 이제 여기랑 여기랑 싸울 것
여기에.
이동한다.
같아.
무시해.
어부지리 해야지. 뒤쪽은 거의 다 클리어한 것 같아요. 안쪽만, airport 안쪽만 조심하면 될 듯.
이쪽으로 간다.
그냥 컨테이너 먹고 있을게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방금 여기 레이저.
족 무인정찰기.
저예요, 저. 저 같은데? 이거죠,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는.
네네네.
그럼 저예요, 저예요.
족 무인정찰기. 족들이 몰려온다. 아우.
건너편?
헬기, 헬기.
설마
적 헬기다.
헬기 뭐야?
관제탑 올라가 있는 변태는 없겠지. 아, 이거 조커 들고 있을 걸. 아, RPG로 바꿨는데.
아까 듣고 있었는데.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헬기 여기?
적 헬기다.
그래서 멈췄어요? 아, 쟤네 자리 좋은 데 먹었네.
우리 이거 왼쪽에서 오는 거 봐야 돼요.
이동 중이다.
네,
보라핑.
이전 완료.
왼쪽만 어찌하면 될 것 같은데. 심박 떠가지고 먼저는 안 들어갈게요.
떴다고?
아, 네, 내가 뜬다고.
아.
뒤에 보고 있어야지.
이 워존은 자기장에서 튀어나올 걱정은 많이 안 해도 돼서 좋아.
맞아요.
자기장이 너무 아파서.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대신 방독면 있으면, 방독면 있는 애들이 그렇게 하면은 좀 유리한 것 같아.
어? 없어졌다 헬기. 터졌나?
터진 것 같은데.
그런 듯.
터졌나 보네.
아, 이거 3특전 없으니까 총 바꾼 속도 엄청 오래 걸리네.
저도.
그래서 저는 증폭을 쓰죠.
벌써
와, 이거 다음 어디로 가야 되지?
보라핑 중.
이 사이 길 잡히려나?
이동 중.
그러면 이쪽?
이동.
8팀.
하긴.
Gas is coming.
하나도 안 보이네?
잊어버려.
와, 딱 핀이네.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조졌네.
조졌네.
이런 데라도.
지금 오른쪽으로 못 도나?
움직인다.
지금 오른쪽 돌아야죠, 할 거면.
이동 중이다.
지금 도시죠, 지금.
아, 아니. 아, 지금 가야 돼.
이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무장? 아, 안 돼. 못 먹어, 못 먹어.
아, 씨. 개 맛있겠노.
무장 먹으면 죽어야 돼요, 근데.
저거, 강 되면 바로 UAV 쓸게요.
네. 아, 잠깐만, 스나. 스나가 떨구는 것 같은데.
어허. 슬라이딩 계속 하요.
뛰어, 뛰어, 뛰어. 무빙 쳐, 무빙 쳐, 무빙 쳐.
슬라이딩.
무빙 쳐, 무빙 쳐.
킵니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앞에 있다, 바로.
들어가야 돼.
여기 때문에.
상점.
보급 위치를 표시했다.
10초.
쟤 다 옥상. 2층이네, 2층.
이쪽으로 간다. 잊어버려.
이거 차 핀 좀 지워줘요, 차 핀.
상황이 좋지 않다.
마키, 마키, 차 핀 좀.
여기서.
무기상을 찾았다.
아.
마키, 차 핀 좀 지워줘.
보급품이다. 무시.
그렇죠.
계속 또 있어.
아, 햄버거 왔는데? 조졌다.
뭐야. 죽었는데? 왜 자꾸 있지?
바로 위, 바로 위, 바로 위, 바로 위.
조심해.
낙하산, 낙하산.
네, 바로 바로 바로.
얘 낙하산이에요.
아, 안 올라가죠. 아, 꼈어.
아,
앞에 있다.
한국인인가? 어디 있었어요? 아, 내려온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여기 핀 뒤에.
이동한다.
네, 내려왔다. 하나 바깥 깼고. 일단 저거 하나 확킬.
내 위에 사람. 호텔 위에.
이쪽으로 간다.
호텔이 내려와야 돼요. 어차피 내려와야 돼.
아, 가깝겠다. 아, 오른쪽 도는데? 여기. 조심.
이동 중이다.
진아님 잠겨요?
제 쪽으로 돌아요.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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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여기 2층에.
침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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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점해.
캐. 우후.
아이고.
안돼, 진아님.
아, 쟤 햄버거 받으러 갔지?
아, 에바야.
아, 일단 와봐. 아, 못 온다.
타이밍 너무 안 좋아.
못 넘어. 언덕을 못 넘어. 에헤.
파밍이라도. 저 뒤에 있는 애 거 먹을 수 있나? 어, 먹을 수 있나? 와, 배 미친 듯이 나온다.
가야 돼요.
저희 여기로 붙어야 될까요?
이동 중이다.
아, 별론가?
왼쪽으로 붙는 게 나을 듯?
가스가 온다.
네, 왼쪽이 나을. 근데 이 집에
이집 클 시켜야 돼요. 파핑. 뭐 안 뜨고.
폭탄 설치한다.
얘 없어요, 2층.
10명 남았다. 거의 다 됐어.
여기.
이쪽으로 간다.
이렇게.
뒤쪽으로.
아, 근데 이거 C4 들어오면 다 죽겠는데?
아, 이거 앞집이 너무 좀 그런데?
이동한다.
안 죽죠. 나에겐 트로피가 있으니까.
저기 안에.
저기 뛴다.
놈들이다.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나이스.
저희 걸쳐요. 밑에 있나?
아, 안 맞아?
세 팀 상대 넷. 안 돼?
세 팀. 우리가 셋.
가스 접근 중이다.
넷.
3, 2? 3, 2 아니면 3, 3,
3인.
아군 정밀 공습이다.
3, 1.
여기 뛴다.
들어갔어. 목표 지점 시작해.
이 집 하나?
아, 저거 또 안 죽나? 이 집 뒤로. 이 집 안에.
확인.
싸운다.
현재 5명 남았다.
여기 나왔다.
여기 뒤에.
이쪽으로 간다.
하나 갑박겜.
천천히 뒤 도는 거 내가 볼게.
제 쪽으로 도는 거 볼게요. 왼쪽 도는 거 볼게요. 왼쪽 도는 거.
이쪽 돈다.
하나 다시 쓰러짐. 다시 쓰러짐.
쓰러짐. 잡은 거 같은데?
Nice.
다 잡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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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good job.
코코짭 코코짭.
자.
치킨님 오셨네. 저 이거 여자친구 퇴근해서 전화 와서 그만할 테니까 치킨님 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치킨님 끼고도 짜장을 이어주십시오.
오케이.
우리의 굿짜장을.
자, 자.